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날이 좀 풀려야 될 텐데, 저희 개봉 날을 기점으로 영하 10도 이상 떨어졌네요. 네, 이게 무슨 일인가 싶기도 하고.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저희 응원해 주시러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신 김남길 배우 팬분들에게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추가 지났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올해 이제 지금 새해인데 올해 계획하시는 일들, 바라시는 일들 모두 다 이루시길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모든 영화가 호불호가 있죠. 네, 호불호가 없는 것은 영화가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점, 장점 많이 눈여겨봐 주시고, 네, 마음에 드셨다면 동네 분들, 어르신들에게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영 역을 연기한 유다인입니다. 이렇게 춥지만 좋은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